끌림 이야기 5. 얼마쯤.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 도착했지만 단 3일 만에 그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야 한다는 생각으로 불편했다. 그래, 있을 수 있을 만큼 있어보자. 하지만 5일을 버티지 못하고 난 멕시코로 날아갔다. 하지만 내가 도착한 그곳은 온통 축제로 정신이 없었다. 축제도 하루 이틀이지 연일 계속되는 축제의 과함 때문에 다른 이웃 도시로 피신을 가보았지만 그곳에서도 다음 날부터 엄청난 규모의 축제가 시작된다고 했다. 물론 굉장한 축제였다. 태어나서 그런 축제를 또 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규모였고 사람들의 흥 또한 대단했다. 나는 이곳 역시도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는 마음이 들면서 무릎을 쳤다. 그래, 쿠바에 가자. 쿠바에 가면 내가 원하는 뭔가가 있을지도 몰라. 여행 속의 여행에서 다시 여행 속의 여행을 계획하고 마치 도주할 일이 있는 사람처럼 실행에 옮겼다. 쿠바에서 여행을 마친 다음 반대로 멕시코로, 스페인으로 되짚어오면서 여행을 하자는 계획도 포함시켰다. 멕시코의 쿠바를 갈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는 중에 비행기표와 비자를 수도인 멕시코시티에서 한참 떨어진 칸쿤에서만 사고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 지난번 멕시코 여행 때는 워낙 그곳이 엄청난 휴양지인지라 갈 엄두도 못 냈었는데 칸쿤은 쿠바를 가야 할 거라면 들리지 않으면 안 되는 곳이었다. 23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칸쿤에 도착했다. 칸쿤의 작은 여행사에 들러 여권을 맡기고 비자를 받아달라고 부탁한 다음 근처 어디에서 묵으며 비자를 기다릴 것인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나는 여행사 사장에게 싸게 지낼 수 있는 괜찮은 곳을 추천해달라고 물었다. 그가 추천해준 곳은 이슬라 무헤레스, 여인들의 섬이라는 이름의 섬이었다. 그 섬으로 향하면서 바다가 보이고 파도 소리가 들리는 곳에서의 낭만적인 며칠을 상상했지만 내가 묵은 곳은 바다에서 제법 떨어진 섬 안쪽에 위치한 민박집이었다. 하루 서너 차례 바닷가를 오가는 일을 반복하면서 이틀 정도 섬소년처럼 지냈다. 그때 눈으로만 인사를 하고 지내던 옆방의 스위스 친구 커플이 내 방문을 두드렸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내가 이상하고 걱정되었는지 우리 숙소 근처에 재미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한번 만나보라는 거였다. 구슬로 점을 쳐주는 사람이라고 했다. 30대 후반의 멕시코 여자였는데 점을 쳐주고 경비를 벌어 여행을 다닌다고 했다.
그녀는 나더러 앉으라고 하더니 많아서 복잡해 보기까지 한 바구니들을 몇 개 꺼내 내 앞에 내놓았다. 그 바구니에서 맘에 드는 색깔의 구슬을 꺼내 실에다 꿰어보라는 거였다. 구슬은 너무나도 작았고 실내는 커튼을 닫아놓은 상태여서 가는 실에 구슬을 꿰기엔 조금 밝았으면 싶었다. 망설이는 나에게 그녀는 시키는 대로 하라는 눈치를 보냈다. 내가 구슬을 꿰는 사이 그녀는 잡지 같은 걸 읽고 있었다. 이만큼만 하면 될까? 내가 한 뼘 정도 돼 보이는 구슬을 들어보이니 마음대로 원하는 만큼 계속 해보라는 눈짓을 보냈다. 나는 마치 색시처럼 앉아 구슬을 계속 꿰었다. 하지만 그녀가 버럭 내지르는 소리에 구슬 깨기를 멈추어야 했다. 내가 구슬을 꿰다가 구슬 하나를 떨어뜨렸고 그 구슬이 또르르 바닥으로 떨어졌는데 난 그만 구슬 깨기에 열중하느라 그걸 미처 신경 쓰지 못한 모양이었다. 이봐요, 구슬이 떨어지면 그 끝을 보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야 그 구슬을 주울 수가 있어요. 그녀가 다시 내가 꿰은 구슬의 색깔을 더듬어 보면서 말했다. 못 잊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 사람을 못 잊어요? 그리고 정말 왜 그렇게 돌아다녀요? 당신이 돌아다닌 길 때문에 내 머리가 아파 죽을 것 같아요. 아니, 이 사람이 도대체. 나는 얼굴이 벌게져서 그녀의 얼굴을 마주보았지만 결국은 모든 것을 들켜버린 사람처럼 고개를 떨구어야 했다. 그녀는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나의 인생에 대해 이렇고 저렇고 참견했지만 나는 그런 말이 들리지 않았다. 그녀의 처음 몇 마디에 무릎이 꺾이는 듯한 통증이 전해져 이미 아무 소리도 못 듣고 있었다. 나는 구슬 덕분에 조금 엉망이 되었지만 그녀를 만난 그 하루는 나쁘지 않았다. 밤새 바닷가에 앉아 먼 곳을 바라보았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아주 먼 곳을 보느라 눈이 멀 것도 같았다. 발치로 파도가 밀려왔다. 죽도록 사랑한 한 사람을 생각하다가 또 그럼에도 죽도록 사랑해야 할 그 한 사람에 대해서도 생각했다. 당신은 당신이 사는 집의 크기를 100이라고 친다면 나는 얼마쯤이었을까? 당신은 당신이 알고 있는 가장 많은 숫자가 1000이라고 한다면 나는 그 가운데 얼마였을까? 당신은 당신의 만 개쯤이나 되는 생각 속에 내가 차지하고 있는 자리는 얼마쯤이었을까? 나는 그 당신이 따로가 아니라 단 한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어느새 멀리 떠오르는 태양의 온도 덕분에 따뜻해지기 시작한 무릎 위에 풀썩 얼굴을 묻었다. 구슬을 떨어뜨렸을 때 그 구슬의 끝을 보지 못하면 우린 영영 그 구슬을 주울 수 없다.